충남 당진시 고대면 장항리 주말농장 토지 매매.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집하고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충남 당진시 고대면 장항리에 위치한 주말농장 토지입니다. 부동산 종류, 임야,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부동산 면적 육백오십삼 제곱미터, 도로 상황, 맹지. 현황상 묘지와 전으로 이용하였으나 묘지는 이장한 상태임. 간략한 위치, 석문국가산업단지 A 사비엘 아파트 일 점 육 킬로미터. 지목이 임야라 농지 취득 자격증명이 필요없이 취득이 가능하고 농사를 짓지 않더라도 과태료나 처분명령이 없음. 토지의 매매가격과 땅주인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하고를 이용하여 주세요. 충남 당진시 고대면 장항리에 위치한 주말농장 토지 매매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골집 매매 플랫폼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집하고 닷컴.